Kiss for you.
아, 지금 토보 딱지를 떼려고 노력한 입장에 때려주기 저 시오 안 쓴다고? 아, 에코야 별풍선 51개 너무 고맙다. 깔끔하게. 페르가? 어, 뭐야? 뭔데, 뭐? 아, 아이씨, 아이, 새끼야. 독각기 깜짝 놀랬잖아, 지금. 아, 나 독각기 진짜. 아씨. 순간 데미지 5만 나와서 뭐지, 이거? 슈뎀인가? 나 이 생각이네. 아이씨. 깜짝 놀랬네. 독각기 소환하지 말아야겠다. 아이, 이 자식 이거. <laughs> 사람 놀래키네. 길을 일단 정리해놓고 페르난도 가서 꽂아주고. 오케이, 가자. 야, 근데 소환수 은근히 안 죽는다. 소환수들 지금 마저 장수도 없는데 좀 패봐. 니네도 딜 오진 다음에. 야, 딜은 잘 나오네. 괜찮은데? 어? 아, 편한데 되게? 소환수, 야, 소환수 괜찮은데 딜 잘 나와. 소환수들이. 시호충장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4번 무대. 아이고, 팔자별에 죽었네. 아, 이게 잡몹들의 길이는 좀 정리를 해야겠구나. 딜 볼라면 어쩔 수 없어. 잠깐만. 자, 소환수 한 번 더 소환하고 이제 딜 갑니다. 야, 왜 이렇게 까였냐 비가 너. 귀신한도, 야, 딜 괜찮네. 홍작이 마령보다 타저가 세다고? 괜찮은데? 개봉비를 비교해달라고? 아, 개봉비가 확실히 좋지. 알았어, 개봉비를 한 번 더 비교해보자고. 자, 이번에 개봉비입니다.
<laughs> 아! <laughs> 오! 오! 오, yes!
打我没那么容易。
오! 할 말이 없네. 얘는 공중 몰이사냥용이야, 아무리 봐도.
他
다른 건 안 될 것 같아.
汉苏王
아무리 봐도 공중 몰이야. 이건 아니야. 그래, 개조봉비가 사기야. 개사기. 야, 이거 근데 5억짜리 개조봉비가 공짜라서 자꾸 비교되네. 짜증나게. 개봉비가 공짜라서 만드는데. 아이씨, 짜증나네. 페르난도 귀신단도 왜 안 터지냐. 나쁘진 않아 또. 근데 부관 참치했다고? <laughs> 개봉비 너프 된다고? 아이고, 이거는 씨. 근데 페르난도는 확실히, 아니 저기 시호충장은 몰이사냥용입니다. 각성정 시호 한번 나중에 볼래냐고? 오늘은 안 봐. 괜찮아. 나중에 뭐 동영상으로 봐도 되고. 중요한 게 그게 아니다 지금. 오늘 말고. 그래요. 나중에 한번 봅시다.
한수왕께서 명하신
어우 쉣. 근데 너는 전직할 거 아니야 어차피. KDC 너는. 자, 개봉비 한번 더 볼게요. 아, 이거 그 저기 보스모 킬용은 아니라니까. 아이고 아이고. 아, 이거 마저가 없어서 자꾸 죽네. 아무튼 요런데 이제 비사로 한번 가볼게요.